처음에는 이거를 연결시키시면 됩니다.
네. 네.
이거를
네.
싱크대 밑에 찬물을 잠그시고, 찬물을 지금 이거 하면 안 되니까 이걸 잠가주, 잠가주세요.
네. 네.
그러면 싱크대 찬물을 틀어보시면 물이 안 나옵니다.
그렇죠.
그럼 다시 잠그시고
네.
그 밑에, 있, 밑에 있는 이 볼트를 풀어주세요. 렌치로 이용해서 이 볼트를 풀어주세요. 아, 물을 받을 수 있는 거나 아, 헝겊을 밑으로 내려주시고요.
네.
그럼 풀어주세요.
이렇게 헝겊을 놓고, 네.
그럼 분리가 됩니다.
아, 분리가 됐군요.
그러면 예, 분리가 되, 분리가 되면은 아까 처음 보여드린 이 부속을 조립합니다.
네.
이 안에 파킹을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파킹을 꼭 넣으셔야 됩니다.
아, 네.
자,
그 안에다가 고무 피팅을 꼭 넣고요.
예. 자, 고무 파킹 쪽을 고미, 고무 파킹 쪽을 밑, 밑에 부분과 연결이, 연결을 합니다.
네. 예.
자, 연결을 하고요. 완전히 조여주시고, 그 다음에는 위에 있는 라인을 위에다가 조립합니다.
네.
잘 안 보이죠?
아, 정말 안 보이네요. <laughs>
이제 내가 조이려면, 자, 요 호스에다가 이거를 이 방향으로 끼시고요.
네. 네.
밑에 있는 이 선에 그냥 넣어주시면 됩니다. 하고 이거를 조여줍니다. 확인해 봐야 돼요. 이거는, 이거는 물 나오는 구멍입니다. 그냥 해서 넣고 돌려 조립하시면 됩니다.
아, 그냥 돌려서 끼면 되는 거예요?
돌려, 예, 돌려서 끼면은 껴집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두 군데가 있습니다. 하나는 들어가는 거, 하나는 배수구입니다.
음.
그러면 여기를 누르면, 여기를 누르면 이게 빠져, 빠집니다.
네. 아, 예.
이게 없, 없어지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 밑에를 요 상태를 하면은 빠집니다.
예.
요겁니다. 네.
예.
이거를 끼셔도 되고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고요.
네.
예. 이거를 넣으면은 그냥 넣어줍니다.
꼭, 아, 꼭 누르면은, 네.
콕 똑 소리 하면요. 예. 그 다음에 지금 요 나가는 선이니까 이거를, 이것도 그냥 꼭 끼면은 빠, 안 빠집니다.
아,
그냥. 예. 그러면 요거는 나간 저 배수구고, 요거는 이제 요건 들어오는, 예, 수도에 연결된 선인데, 이거는 여기를 보시면 노란 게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배수선. 아까 수도에 연결한 선이요. 네. 아,
예, 요게 하나의 필터, 약간의 이 필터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요 화살표가, 화살표가 있는데,
네. 네.
화살표가 있는데 이게 저, 어,
물 흐르는 방향.
물 흐르는 방향으로 가, 해, 하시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를 좀 잘라서, 음, 길게 하지 않고도 잘라서 여기는 한쪽은 꽉 넣어주시고, 이거를 중간에 화살표가 이쪽인가?
네. 네. 화살표가 있죠.
이쪽이지. 예. 예, 노란 부분을 기계 쪽, 나머지를 바깥쪽.
음.
이렇게 되면 연결이 다 된 겁니다.
네. 노란 부분은 기계 쪽, 반대쪽 되고요.
예. 예. 그래서 전원을 넣으시고,
자, 전원을 연결을 이렇게 하시고요.
예. 어, 오케이.
자, 이제 배수 쪽에 연결되어 있는 선은 이제 싱크대 쪽에 나오도록 길이 맞춰서 자르시면 되는 거고요.
예. 이제 나중에, 예, 싱크대 쪽에 나오게 만들고요. 예, 예.
네.
그 다음에 파워를, 뒤에 있는 파워를 킵니다.
아, 파워가 뒤에.
예.
예.
그래가지고, 예. 하면은 오늘 누르면 이 색깔이 나옵니다.
Water.
예. 그러면 삼백, 삼백이 없어지면서 색깔이 변할 겁니다.
예.
예.
그, 그, 그러면 물이 나오나요?
이제, 이제 물이 이제 정상적인 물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예, 이게, 예, 이, 빼내야 돼요.
아,
예, 예, 예.
빼내는 물. 예. 자, 자동으로 청소하는 거라고요, 이게?
예, 예, 자동 청소예요. 처음에.
물, 물주기가 약해지네요, 이제.
예.
음, 이제 물 딱 바로 딱 멈춰버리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십사 리터가 나갔잖아요, 이제요. 자, 그러면 수소 누르고 이렇게 하면
예. 예, 이건 수소. 예. 아, 이러면 이제 수소수가 나오는 거예요,
Hydrogen water is coming out.
예, 수소수 나오는 거예요.
이쪽으로.
예.
아, 이게 수소수예요.
예, 예, 이게 수소. 여기, 여기 이제 소리가 나오잖아요.
예.
그 다음에 스탑.
예. 네.
그 다음에 알칼리.
알칼리.
예.
알칼리수
예.
Alkaline
나와라.
알칼리 나오고,
ionized water is coming out.
예, 알칼리수가 나오고 이쪽으로는 산성수가, 산성수가 나오고, 예.
여기에 나오고, 여기 수, 여기 수소, 저, 뭐, 산소, 예, 산성수가 나오는 거죠. 예.
이쪽으로는 알칼리, 저쪽으로는 산성수가 나오고, 네.
예. 예. 예.
이렇게 스톱을 하고, 예.
예, 스톱하고, 예. 이제 산성수만 하려면, 산, 산성수만 하면은, 이제 그대로 이제 여기, 여기서 이제 나오죠.
네.
예. On.
Acid water is coming
예.
예, 예.
out.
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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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산성수가 일로 나오는 거야?
이제 산성수 나와요. 예.
아, 근데 이건 마시는 게 아니니까 이게 알람 소리를 내주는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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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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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어,
스톱하죠. 예.
네.
그렇게 되죠.
자, 그다음에 정수기, 일반 정수기 물을 마시면, 예, 가운데,
일, 일반 정수기는, 예, 가운데. 아까 저기 했던.
예.
Purified water is coming out.
예.
아, 이렇게 하면 일반 정수기 물이 일로 나오고요.
예. 일반 정수기는, 이거, 아, 이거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요.
예, 그건 알칼리 할 때만, 알칼리수 할 때만 나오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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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반 정수는 두 가지 물이 같이 있다는 얘기죠.
예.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일반 정수물이 사실은 미네랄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예, 예, 예.
예.
아이고, 알겠습니다. 아주, 아주 초간단 사용법을 배웠네요.